예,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겟세마네 동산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나의 육은 죽고 나의 영이 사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 자유하게 하시는 은총을 경험하게 특제 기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가신 고난의 길을 기억하면서 이웃의 고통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절기 되게 하옵소서. 고난의 잔을 기쁨으로 마시며 피땀 흘려 기도하고 순종하셨던 주님의 절대 순종을 우리 심령에도 채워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해 주시며 잃었던 용기를 되찾게 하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복음이 이 민족에 편만하게 전파되게 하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부요케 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사순절 기간에 교회와 가정에 분열보다는 일치를, 갈등보다는 화해를, 상처보다는 치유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 열왕기상 팔 장 우리 함께 보십니다. 오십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함께 보십니다. 오십사 절부터 오십육 절 이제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모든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아멘. 할렐루야. 아, 눈길 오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어요. 아, 밤새도록 눈이 참 많이 내렸네요. 아, 날씨도 좀 떨어져서 아, 영하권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눈이 녹지를 않아가지고 쌓여있는데 여러분들 눈길 조심조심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아, 어, 오늘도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좀 어, 어두운 소식이지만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김병필 집사님, 안수 집사님 어, 어저께 긴급 전화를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뇌에 어, 종양이 여러 개가 있다고 하는 판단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게 악성 종양이 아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그게 만약에 악성 종양이라고 한다면 어, 그게 그냥 생겨난 게 아니라 어, 몸의 어딘가에 그런 악성 종양이 있어서 머리까지 가서 전이가 되었을 것이다 라는 어, 의사의 소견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아, 이제 여러 가지로 아, 수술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질 텐데 아, 여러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간절하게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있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달라고 하는 부탁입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고 아침 아홉 시 기도팀들, 정오 열두 시 기도팀들 잊지 마시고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아, 우리 교회에서는 아침 아홉 시와 그리고 점심 정오 열두 시에 기도, 어, 팀이 있어서 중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오십여 명 이렇게 회원 참석해서 우리가 카톡으로 그룹으로 기도 제목 올리고 그 기도 제목 갖고 함께 기도하고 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아, 여러분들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고, 어, 이게 여러분 그저 단순한 한 사람의 어떤 어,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어, 요즘 들어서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이 에, 힘들어하는 성도님들이 생기는 걸 보면서 저는 아, 이게 영적 전쟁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어져요. 그래서 어, 제가 밤 기도에도 저희 아내랑 거의 뭐 열한 시가 되도록 기도하고 있거든요. 어, 굉장히 몸이 피곤해지죠. 그래도 영적 전쟁을 치러서 우리가 어, 영적으로 악한 영들을 물리치고 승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들 함께 힘을 모으시고 우리 함께 우리 양원교회가 평탄하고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어, 복된 교회로서 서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죠. 어, 여러분 요즘 보니까 어, 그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참 많죠. 어, 오디션 프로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아, 뭐 미스트롯 쓰리인가요? 뭐 해가지고 또, 어, 나오는 것도 같고 여러 가지 음악들이 이 오디션들이 많이 나오는데 가만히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그 막 사람들 눈물 흘리는 거 있잖아요. 아, 그리고 그 트롯 가수 요즘 유명한 게 누구죠? 영웅? 뭔 영웅이죠? 김영웅?
아, 그 영웅 씨 인기 대단하대요. 그분은요, 콘서트 하면요, 암표가 수십만 원씩 해요. 티켓 한 장이. 그거 못, 못 사가지고 권사님 아우성이에요. 난리예요, 난리. 두 배, 세 배 주고라도 사갖고 간다고. 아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콘서트 노래하는 콘서트에 가고 싶어가지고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돈 더 주고 그거 여러분 티켓 하나 사가지고 좋아서 난리라니까요. 와, 그리고는 가가지고들 장관입니다. 크, 노래 들으면서 막 같이 따라 부르고 울고 불고 난리입니다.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저는 참 기도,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는, 우리 예배 드리는 그 예배의 장소에는 눈물이라고는 코딱지만큼도 찾아볼 수가 없는데, 저런 콘서트장에는 노래 들으면서 감동받고 노래 부르면서 감동받고 서로 껴안고 울고 불고 난리인데, 이게 도대체 우리 예배 장소는 뭐죠? 주님, 이거 다 내 책임입니다. 제게 좀 힘 주시고 능력 좀 주세요. 주님께 예배 드리다가 저렇게 울고불고 감동되어지고 은혜가 충만해질 수는 없나요? 제가 그런 목회자가 좀 되면 안 될까요? 주님 좀 써주시면 안 되나요? 하, 저 영웅 씨보다 좀 아, 그런 생각이 너무 들어요. 너무 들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잖아요. 우리에게 그런 감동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저도 회개를 해요. 전도사 시절에는 지금도 잊혀지질 않아요. 인하대 후문 쪽에 방을 하나 <laughs> 얻어가지고 살아서 여름 내내 기타 치고 잘 치지도 못하는 기타를 두들기면서 복음성가 뭐 찬미 오백이면 오백 그냥 그 한 권 갖다 놓고 일장서부터 끝장까지 다 기타 치면서 배운다고 <laughs> 그렇게 찬송 부르면서 혼자 울다 웃다 난리굿을 치우면서 지내던 그런, 아, 요즘은 그게 없어요. 그래서 아, 기타 하나 또 어떻게 해서 한번 찬송을 불어볼까 그러는데 이놈의 목소리가 또 갔어요. 요즘은 목소리가 가가지고 찬송을 부르고 싶어도 못 불러요. 전에 있던 교회에서는 그래도 저희 아내하고 둘이서 얼마나 좋은 전속 반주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내는 반주 피아노 치고 나는 그 옆에 서서 함께 찬송을 부르고 그랬었는데, 아유, 요즘은 찬송 부르기가 힘들어요. 목소리 아끼느라고.
우리 조성아 성도도 목이 또 이렇게 안 좋아서 방사선 치료 잘 받아서 감사한데, 그분도 여러분 목소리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말을 못했어요. 예, 여러분 찬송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있어요. 찬송하고 싶을 때가 있어도 여러분 지금 늘 주님 앞에 찬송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기도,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린 후에 그가 축복하면서 한 일이 뭐냐 하면 가장 먼저 한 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십육 절 보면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두 가지를 찬송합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심을 찬송하는데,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대로 이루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태평을 주셨다. 평강을 주셨다는 겁니다. 태평한 시대를 맞이하여 태평한 시대를 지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성전 건축이 다윗에게 이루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 피를 많이 흘려서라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맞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다윗은 피를 많이 흘렸다는 말은 전쟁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다윗 왕이 있을 때는 사방에서 쳐들어오고 공격해 들어와서 다윗은 끊임없이 전쟁을 치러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할 수가 없었어요. 여기서 태평을 주셨다는 말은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셨다는 말뿐만 아니라 이 태평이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 시대의 성전 건축이 가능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지금 감사하면서 이 태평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나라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찬송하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여러분 모든 좋은 약속을 다 이루어 주셨다고 그러잖아요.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이 두 가지를 찬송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찬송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역사하실 일들을 생각하면서 항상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홍해 사건이 있었는 미리암의 찬가가 있잖아요. 성경에 보면 이런 찬가가 있어요. 여러분, 홍해 같은 우리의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고 풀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세요. 내가 그걸 아직도 경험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지금 홍해 앞에 놓여 있어서 여러분 우리가 참 어렵고 사방으로 고난 중에 둘러싸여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홍해 같은 환난이 이 찬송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찬송하세요.
여러분, 한나의 찬가가 있잖아요. 한나의 찬가가 뭡니까? 여러분, 슬픈 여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여러분 대성통곡하며 통곡하며 기도하는 마리아, 예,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주시잖아요. 슬픔의 여인을 변하여 기쁨의 여인이 되게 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한나는 찬가하며 찬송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찬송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의 찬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미천한 여종을 돌아보셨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마리아의 찬가, 만세에 복이 있다 하리로다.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렇게 메시아를 잉태케 하시는 축복에 대하여 감사하며 찬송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찬송이 우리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편을 보면 탄식의 찬송이 있어요. 여러분들 괴롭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거든 이 탄식의 찬송을 부르세요. 다윗은 슬픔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괴로움과 고통 속에 있나이다 하면서 그 슬픔의 노래를 부르잖아요. 또한 여러분, 구원의 노래를 부르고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여러분 원수들을 물리쳐달라고 또한 대적의 찬송도 부르잖아요. 이게 다윗의 시편들이에요. 다 주님을 향한 찬송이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찬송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양 중에 찬송은 오늘 부른 찬송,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주님의 보혈을 찬송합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찬양 중에 찬양인 줄로 믿습니다. 날 위하여 생명 내어주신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찬송하는 이 찬송의 능력은 가장 강력한 찬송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찬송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울의 악신이 다윗의 찬양의 반주 속에서 여러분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께 고백한 적이 있잖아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의 문을 찬송으로 열었다오. 고통의 문을 찬송 찬송으로. 저는 이 찬송도 추억이 있어요. 이 찬송을 부르면서 왜 이렇게 눈물이 났었는지 몰라요. 울고 있는 형제여 왜 찬송을 잊었는가. 찬송 부르면서 여러분들 그런 찬송의 추억이 있으십니까? 지나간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찬송을 부르면서 은혜받아 감동받고, 찬송을 부르다가 은혜받아 눈물을 흘리고, 찬송을 부르다가 두스먹 불 건지고 다시 일어서야지. 여러분, 이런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던 찬송의 추억이 있느냐 말이에요. 오늘 우리의 찬송이 그 추억을 만드는 거야, 내일에.
여러분, 우리가 찬송 부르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여호사밧이 세 나라의 연합군과 싸울 때 가장 앞장 세우고 나갔던 게 뭡니까? 도저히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사밧 왕이 성가대를 앞장 세우고 나아갑니다. 여러분이 성가대가 앞장서서 찬송을 부르며 나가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이 세 나라 연합군이 두 나라와 한 나라가 대적해서 지들끼리 싸우더니 한 나라를 완전히 무너 없애버리고 두 나라가 다시 저희들끼리 서로 싸우더니 서로가 싸워서 자기들끼리 자멸해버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승리를 거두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찬양 속에 임재하시고 찬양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요즘 얼마나 좋아요. 옛날엔 카세트 들고 다니면서 찬송을 들었어요. 그러다 워크맨이 나오자 난리가 났었어요. 그 여러분, 그러다가 이제 유에스비가 나오더니 씨디로 구워서 갖고 다니다가 유에스비가 나오고 이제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핸드폰만 갖고 있으면 다 나와요. 제가 여러분 운동하러 헬스장 그 아파트 지하에 내려가서 운동을 좀 하다 보면은 팔십 대, 칠십 대, 젊은 이십 대까지 전부 다 핸드폰에 이어폰 꽂고 혼자 희죽희죽거리기도 하고 뭐 그런 계속 뭘 더럽디다 보면 뭘 듣나 하고 이렇게 가보면 유튜브에서 가요 듣고 있고 노래 듣고 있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 이어폰 하나 사세요. 그리고 여러분 찬송을 들으세요. 찬송을 들으세요. 여러분 찬송하며 찬송을 부르면서 찬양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실 때 그 찬양 속에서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찬송하며 삽시다. 노래하는 순례자, 찬송하는 순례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인생길 항상 찬양과 주님에 대한 아름다운 노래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 입과 내 마음을 통해서 여러분 내 귀를 통해서 들려지고 찬송이 불려지는 아름다운 순례자의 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 오늘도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말씀 갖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의 강점은 찬양입니다. 찬양단, 찬양팀, 하나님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김병필 집사님을 치료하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